안녕하세요. 전문가 영업 TV의 박주민입니다. 오늘은 책 129페이지 16장 불만요소를 찾아 고객의 문제를 확장시켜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단원, 영업방식의 변화가 필요한 이유인데요. 기업 영업을 이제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습니다만은 고객이 어떤 특정 회사의 제품이나 솔루션을 구매하는 데에는 다양한 구매 변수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인간관계라든지 시장 내 평판이라든지 또 때에 따라서는 경쟁사의 포기도 그런 구매 사유에 들어가곤 하지요. 즉 운이 작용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책에서는 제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의 경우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고객은 우리의 제품을 구매할 의사가 없었는데 어떤 호환성의 문제로 타업체의 권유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구매하는 경우가 있더라. 두 번째는 어떤 긴급 상황이 발생을 해가지고 해당 제품의 재고가 다른 데는 없고 우리에게 있는 경우에는 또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하더라. 마지막 세 번째는 제품을 사용하는 현장 부서는 원치를 않았는데 구매 부서에 어떤 경직된 구매 패턴이 있다 보니까 어떤 그런 습관적인 구매로 또 구매가 이루어지기도 하더라. 바로 이러한 구매 패턴들은 우리 영업 대표들의 어떤 영업적 노력의 성과가 아니라 고객과 경쟁사의 어떤 그 사정에 의해서 발생되어지는 그런 간접 수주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와 반대로 이제 컨트롤이 가능한 영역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자사의 약점들을 이렇게 극복하기 위해서 타사와의 어떤 전략적인 제휴를 한다든지, 또 우리 이제 수주 입찰 시장에 들어가 보면은 구매 선정 과정에서 경쟁사 제품들의 어떤 약점이나 허구성들을 입증시킴으로써 고객의 선택의 폭을 다 우리 자사 쪽으로 더욱더 집중케 하는 일련의 영업 노력들이 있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더욱더 확장될수록 우리의 영업 문화는 더욱더 투명해지고 또 공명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장에서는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떻게 하면 여하이 고객의 구매 축소나 구매 포기 등을 최대한 줄이고 우리가 원하는 적기에 영업 성과를 올릴 수 있도록 할 것인가에 관한 그런 이야기들을 본격적으로 펼쳐보려고 합니다.
결국은 관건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적기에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선제적인 진단 활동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선제적인 진단 활동의 대표적인 첫 번째 액션은 뭐냐면 결국은 그 해당 고객사 내에 opinion leader group을 찾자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opinion leader group은 어떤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나 태도, 결정 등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집단인데요. 예를 들면 그것이 이제 사용자 집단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뭐 구매를 결정하는 구매자 집단이 될 수도 있고, 또 비용적인 측면을 분석하는 비용 부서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떻든 그러한 opinion leader group들을 찾아서 그들의 내재되어 있는, 그러니까 겉으로 잘 표출이 아직 안 된 불만 요소들을 미리 우리가 선제적으로 진단함으로써 그것을 부각시키자라고 하는 겁니다. 왜? 바로 구매를 결정하는 최종 구매 집단에서는 바로 그러한 요소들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매가 지연이 되거나 포기되는 경우들이 왕왕 있기 때문이죠. 바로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선제적으로 체크하고 줄여줌으로써 고객의 구매 결정을 돕도록 하자. 결국은 오늘날과 같은 구매 방식은 과거와 같은 특정 집단 중심이 아닌 전체적인 컨센서스 형태의 의견이 도출이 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구매부서가 결정을 하기 때문에 그 책임을 우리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분산을 해주면 결국은 우리에게 영업기회의 수주 확률이 더욱더 높아지게 된다. 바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다음 장에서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